꿀머리 내 동생이 엄마가 부를 때는 꿀돼지, 아빠가 부를 때는 두꺼비, 누나가 부를 때는 왕자님 랄라랄라랄라랄라 이런 노래 있었잖아요. 동요 다 알죠? <laughs> 자, 그러면 그 동요에서 그 동생의 이름이 원래는 홍길동이었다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그 집에서 왕자님 하고 불러도 홍길동이죠. 꿀돼지 하고 불러도 홍길동이죠. 두꺼비 하고 불러도 홍길동이죠. 그 집에서는 홍길동의 왕자님이라는 이름과 두꺼비라는 이름과 그리고 뭐 꿀돼지라는 이름을 다 부여를 했어요. 이렇게 대상은 한 명인데 여러 개의 이름을 붙이는 게 바로 레퍼런스입니다. 그러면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레퍼런스 개념은 뭘까? 예를 들어서 A라는 변수가 있어요. 근데 이 A라는 변수에 B라는 이름도 붙여줄 수가 있고 C라는 이름도 붙여줄 수가 있고 D라는 이름도 여러 개의 이름을 계속해서 붙여줄 수가 있는데요. 즉